자, 여러분, 이분들이 바로 영화 마스터의 주연 이병헌, 강동원, 김우빈, 그리고 엄지원, 진경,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하지 않았지만 오단수 씨를 비롯한 진정한 연기 마스터들의 만남, 진정한 연기 마스터들의 시너지 효과, 우리 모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나 할 것 없이 지친 모습을 볼 수가 없습니다. 예, 오히려 시간이 흐를수록 더 뜨거운 열기 속에서 더 뜨거운 팬서비스를 보여주고 있는 배우분들입니다. 자, 오늘 행사 규모가 이렇게 큰 만큼 또 많은 경호 요원분께서도 수고해주고 계시고요. 또 아무래도 단연 강동원 씨고요. 지금 우리 배우분들 아, 각각 취한 포토 포즈를 취해주고 계십니다. 와, 정말 실물로 봐도 미끄러지지 않은 우리 강동원, 김우빈 씨. 예, 빨리 걸음을 재촉하고 싶어도 아, 팬분들과 눈이 마주치시고 나서는 결국 지나치지 못하는 모습이에요. 예, 고맙습니다. 자, 김우빈 씨 단독으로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화 마스터의 박장군 역할에 지금 시간 여덟 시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일곱 시 십오 분경에 배우분들이 모습을 드러내셨죠? 아, 약 한 시간가량의 오늘은 또 아, 허그를 하는 모습을 예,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제 아무리 헐리우드 스타들이 팬서비스에 뛰어나다고 하지만 오늘만큼은 아, 우리 마스터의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배우들이 그 모습을 능가하는 것 같습니다. 레드카펫의 열기, 그리고 또 환한 미소 모두 기대해 봅니다. 정말 집에 가셔서 사진첩을 철저하게 다시 어, 살펴보면은 깜짝 놀랄 만한 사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사진첩에. 오늘 어, 행사의 후기 이야기를 들려주시나, 그리고 또 내가 기대하고 있는 영화 마스터의 숨겨진 비하인드 스토리는 부터 자리에 지금 팬분들인데 더군요 또 화장실 왔다 갔다 하는 분들 한번 악수해 가면서 이곳에서 뭐 식사를 계속 하시는 분들 때문에 또 오랜 기다림이 충분히 지금 보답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강동원 씨.
자, 동원 씨 마이크 받아주세요.
네, 네.
나연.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저 혹시, 혹시 우리 우빈 씨 전화 좀 받아주시죠.
네.
아, 저 동원이 오빠랑 하면 안 될까요?
<laughs> 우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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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다 보면 이렇게 예측 불허의 일이 생깁니다. 괜찮아요. 왜냐면 근데 여러분, 김우빈 씨 악수하고. 자, 자 이제 예.
참, 저희 루버스 팬클럽 되게 많이 왔거든요. 오빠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어, 고마워 선아야.
네, 감사합니다.
아, 와! 이름을
자칫 어, 어두운 영화가 아닐까라는 선입견을 가질 수 있는 영화지만 어, 영화는 굉장히 경쾌한 템포로 처음부터 끝까지 흘러가니까 아마 여러분들이 굉장히 어, 재밌게 보실 수 있는 그런 영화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좀 답답했던 속을 좀 뚫어드릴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우빈이 팬분들은 우빈이 진짜 엄청 엄청 귀엽게 나오니까요. 네, 많이 보러 와주시고.
네, 아, 그 <laughs> 이렇게 함께 계시는 선배님들과 정말 열심히 영화 찍었거든요. 기대해 주신 만큼 좋은 영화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영화를 보고 나면 정말 통쾌한 그 마음을 느끼실 수 있는 긴장감과 통쾌함이 있는 영화가 아닐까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의 어떤 그 속을 뚫어드릴 네. <laughs> 그런 영화인 것 같습니다.
우리 위기를 축제로 만드는 게 바로 우리들의 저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축제에 우리 마스터도 함께 동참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분의 믿고 보는 배우, 카리스마 넘치는 배우분들, 이분들이 정말 영화계 마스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